내가 제대로 된 1kill을 한다면.
그 총 쏠 때
냉.
그 마우스를 내리면서 쏘면 반동이 잡히거든?
네.
<clears throat> 음, 그렇게 하라고.
오케이.
<laughs>
내려볼게요. 아니, 알고는 있는데, 이론적으로는 알고 있는데, 몸이 안 따라가는 거라서.
아니 이야기
알고 있었다고?
네. 저 그래가지고,
마무리가
이제 땅에 쏘겠네.
쏠 때 점사 하듯이 쏘는 게 반동 알고 있어가지고 그렇게 쏜 건데?
내리면 반동이 잡히거든?
에이, 거짓말.
네! 그렇게 하라고.
<laughs>
<laughs>
춘향님 저 믿으시죠?
어, 차다.
그럼 차 하나 더 또 끌고 갈까?
어, 하나 더 끌고 와.
오케이.
내가 갈게.
어?
어? 여기 아닌데.
저건 믿을 수 없는데?
잠깐만.
야, 너 왜 타려다가 말아? 너 동지 버려?
잠깐만, 잠깐만. 왜 차 자리를 바꾸는데 컨트롤 숫자가 아니고 내려서 타는 거지?
그래서 어디 가는 거임?
<laughs> 아니지, 리제야?
아니, 아니, 아니. 기분 탓.
혹시 배그 몇 시간 했어?
저요? 저 한 1700시간 했어요, 저.
한
거짓말. 진짜로?
열,
시간 아니야? <laughs> 한 시간.
<laughs> 한 시간이요.
한 시간. <laughs>
어, 이 차 좋아 보이네.
그 내가 방 갈아탄 거야. 그 차가 더 좋아.
맞아, 맞아. 어, 이게 더 좋은 건가? 사장님이 손대가 묻어있는 차.
운전 잘해야겠지?
박아버린다.
아니 근데 너 진짜 1700시간 했어?
너 박히고 싶어?
그렇게냐고.
했겠냐고.
<laughs>
17시간이라고.
아 17시간.
<laughs>
왜 타비가 속냐고. <laughs>
어, 엄, 엄, 엄.
아니 리제가 게임 센스가 좋아서. 뭐야?
히치하이킹.
아니 저거 뒤집어야지!
<laughs>
아니.
히치하이킹.
와, 근데 이거 언덕 넘으면서 리제가 게임 센스가 좋아서 하는데 차 뒤집어져 있음.
우후.
뭐임?
<laughs>
<laughs>
파밍해 내려서.
파밍해.
Let's go.
아유, 코인을 막 뭐 사는 건가?
아, 이거 좋은 데 가면은 그 보급총까지 살 수 있고, 낮은 데 가도
어,
음.
파츠 같은 거는 살 수 있어.
우와, 신기해. 코인.
3레벨 뭐 조끼 이런 건 무조건 살 수 있고.
아, 이 코인, 이렇게,
코인 들고 있는 게 좋은가?
그니까.
코인은 어차피 저거야. 무게 없어.
아, 어, 어, 차 소리 들린다.
뭐야 곡괭이 뭐야 이거?
비행기 소리입니다.
비행기 소리네. 비슷했다.
<laughs> 어이가 없네.
<laughs> 어때요? 제 사플?
지립니다.
나이스.
감사합니다.
와, BR 코인이 뭐예요?
방금
뭔가를 먹었어.
방금
설명했잖아!
아.
얘기했잖아.
<laughs> 아, 나 못 들었어.
<laughs> 개웃겨.
그리고 전기차가 소리가 조용해서 붙는 거 잘 모르거든. 그리고 저 위에 사람 있다.
<clears throat> 오케이.
네.
저기야. 저쪽 집에 있어.
금방 주시. 피킹, 파킹.
주시를 해, 주시를 해.
보급!
보급 먹으러 가지 마! 아! 뭐야, 이거! 아니!
<laughs>
<laughs> 아, 깜짝 놀랐어.
원래 전쟁터에서는 뒤통수를 가장 조심해야 하지.
근데 넌 왜 안 조심해? 어.
아, 짜릿해.
조심했었어야지, 리제야.